안녕하세요. 프랑켄슈타인 챕터2 세번째 스테이지입니다. 작센 경찰대의 취조실. 엘리자베스는 결국 체포되었네요. 근데 되게 이쁘게 생겼다. 본인은 죄가 없는데 끌려왔으니 화가 날만하죠. 가차없는 슈미츠, 뺨을 때려버리네요. 여자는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 그랬는데. 진짜 나빴죠. 범인으로 몰아넣기 위한 질문을 시작합니다. 간접적인 질문을 선택. 야외 공연장에 갔냐 묻자 기억이 안 난다고 합니다. 뉴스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헨리를 모른다고 발뺌하지 못할 자료를 제시하자. 왼쪽 외투에서 열쇠를 획득. 이 열쇠로 책상 서랍을 잠금 해제합니다. 서랍 안에서 헨리의 몽타주를 획득, 시신의 검시 보고서도 획득, 그리고 라벤자 가문의 장신구를 획득합니다. 먼저 몽타주를 터치 후 엘리자베스를 터치, 침묵으로 유지하는데요. 질문한다를 선택. 헨리와 야외 공연장에서 다툰 걸 본 자가 있다 하니 다툰 적이 없다 합니다. 그럼 증거를 찾아 제시하자. 뒤에 서 있는 에리를 터치하면 다툼 현장을 목격했다는 진술 A와 목에 칼을 겨누었다는 진술 B를 얻습니다. 진술 A부터 꺼내들면 그 여자가 나라는 걸 어떻게 확신하냐 하며 그때의 증거물로 떨어뜨린 가문의 배지를 보여줍니다. 할 말을 잃은 엘리자베스. 그 다음 다툰 이유에 대해 질문한다를 선택. 나는 다투지 않았다. 그저 얘기를 했을 뿐이라네요. 이 말에 반박할 수 있는 증거물은 진술 B를 보여줍니다. 너는 얘기 나누면서 칼 꺼내드냐 라고 하니 역시 할 말이 없죠. 자, 확실한 증거는 헨리의 검신 보고서. 목에 칼이 베인 상처가 있다고. 지금 날 의심하는 건가요? 여기서부터는 선택지를 잘못하면은 엘리자베스가 이딴 식으로 할 거면 고소한다를 외치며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니까 신중하게 선택하도록 해요. 자, 그럼 다시. 지금 날 의심하는 건가요? 대답하지 않는다 선택. 이제 어떻게 해야지? 화제를 전환한다 선택. 얼마 전 시체 안치소에서 분실 사건이 일어났지. 대화를 어떻게 이어갈까? 계속 말한다를 선택. 그럼 시체 안치소 사건 파일을 찾아 제시하자고 합니다. 왼쪽 책장을 터치하여 시체 안치소 사건 파일 A와 노이만 사건 기록 사건 파일 B를 획득합니다. 사건 파일 A부터 건네주고 나서 노이만 사건 파일을 건네주도록 해요. 그럼 그 사건들이 나랑 무슨 관련이냐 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말할까? 거짓말하는 태도를 나무란다 선택.
헉슬리가 결백하다고 믿고 싶기에 시체 안치소에 침입해 관련 자료를 훔쳤고 노이만과 헨리를 살해한 거잖아 라고 하니 억측이라 합니다. 어떻게 대응할까? 질문한다 선택. 그럼 왜 야외극장에서 헨리를 만난 거지? 그가 날 쫓아다닌 건가요? 뭐라고 대답할까? 그렇다고 한다 선택. 그렇다면 야외 공연장에서 헨리와 만났을 때 부장님도 그곳에 있었을 텐데 내가 칼을 집어넣고 아무 일 없이 헤어진 것도 보지 않았냐. 내가 살해했다고 억지로 우기는 네가 더 이상한 거 아니냐 라고 하는 엘리자베스. 꼬여버렸네요. 책상을 쾅 내리치는 슈미츠. 할 말 없어지니 유치장에 가둬버리라네요. 내일 신문한다며. 그리고 그날 밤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 작전을 바꾼다 합니다. 철창에 갇혀있는 엘리자베스를 터치하면 단 둘이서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합니다. 간수를 터치해서 잠시만 나가달라고 하고요. 그리고 엘리자베스를 터치. 너가 다 뒤집어 쓰기엔 억울할 테니 우리가 타협점을 찾자 하는데요. 헨리를 죽인 건 자네가 아닐 수도 있다만 헉슬리의 서류를 훔치고 노이만을 죽인 건 자네가 아닌가? 이젠 아니라고 하기도 지친다며 헨리가 당신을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다는 엘리자베스. 늑대 같은 여자라고요. 헐, 슈미츠 여자였어? 날 법정에 세우려거든 맘대로 해봐라. 헉슬리의 억울함에 대해 전부 밝힐 테다. 근데 진짜 모르는 증거를 들이밀면 어쩌나 걱정하는 슈미츠. 무언가 손을 써야 한다네요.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갑니다. 계단 왼쪽에는 취조실이 있고요. 그 더 왼쪽으로 가면 보이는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작센 경찰대 사무실. 찾아야 할 건 헨리와 관련된 증거물. 바로 앞에 책상을 터치하면 쿠키박스가 있고요. 터치하면 미니게임의 등장. 어떻게 푸는지 방법을 모르겠죠. 이 게임을 풀기 위한 힌트는 다시 책상으로 가서 주변 책을 터치하면 스도쿠에 관련된 정보들이 뜨거든요. 그렇게 이건 스도쿠 형식으로 푸는구나를 알게 됩니다. 스도쿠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가로 세로 줄의 숫자가 하나씩만 들어가야 해요. 마지막 줄을 보면 초코칩 2개짜리와 4개짜리가 들어있고 남은 2개는 겹치지 않게 1개짜리나 3개짜리가 들어가야 하는 것. 근데 세로 줄도 숫자가 겹치면 안 되는 거라서 3은 이미 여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3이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1, 그럼 남은 그 옆은 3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씩 쿠키를 채우면 성공! 큰 금고 앞에 있는 책상도 터치. 잉크를 밀고 커피잔도 밀면 자국들이 말라 굳어 있는데요. 어딘가에 쓰이기 때문에 지우지 않았다 합니다. 그렇다면 햇빛 모양의 작은 금고를 터치합니다. 구슬이 있던 이곳은 방금 본 말라있던 그 자국과 비슷하지 않나요?
두 개를 같이 놓고 볼 때 동그라미가 있는 부분만 끝으로 밀고 나면 바로 문이 열립니다. 그럼 그 안에서 나무 부품을 획득. 금고 오른쪽에 잠겨있는 서랍장은 뭘 의미할까요? 저도 이건 모르겠어서 열쇠 써서 힌트 받았는데 좀 억지감이 있긴 해요. 아까 했던 쿠키 상자에 색이 다른 칸이 있었죠. 그 칸의 숫자를 맞추면 됩니다. 정답은 3, 2, 4, 4. 잠금이 풀리며 첫 번째 서랍 안에서 나무 부품을 획득, 세 번째 서랍에서는 테이프를 획득, 옷걸이 외투에서 나무 부품 하나 더 획득, 그리고 책상 옆 상자에서 나이프를 획득. 이제 저 큰 금고를 열고 싶은데요. 터치하면 비밀번호뿐만 아니라 전용 손잡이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바로 왼쪽 벽에 붙어있는 종이를 터치하면 설계도가 나오고요. 아까 획득했던 나무 부품 3개를 여기에 차곡차곡 올려놓으면 나무 손잡이를 획득합니다. 이 손잡이를 금고로 가져가면 딱 맞네요. 그리고 금고를 터치하면 숫자와 영어의 조합이라 이 번호를 풀기 위해선 우측의 달력을 터치합니다. 1101 TFS 1124 SSM. 아까 금고 번호랑 비슷하죠? 여기서 답을 찾아요. 1101은 날짜를 의미하고요. TFS는 전날 그리고 오늘 그리고 다음날 요일을 뜻하는 앞 이니셜을 표시한 것. 그래서 동그라미 쳐있는 20일 전체 회의 날이 비밀번호이고 수요일이므로 전날 이니셜 T, 오늘 이니셜 W, 다음날 이니셜 T. 그래서 금고의 비밀번호는 1120TWT가 됩니다. 잠금이 풀리며 안을 터치하니 증거 보관 상자에 테이핑이 되어 있대요. 그럼 아까 습득한 나이프를 가지고 뜯어서 아이깁토스의 배지를 획득. 그리고 증거를 남기면 안 되니까 다시 테이프를 가지고 꽁꽁 싸매줍니다. 아, 이 배지를 얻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했네요. 힘들었다. 다시 계단을 터치하여 지하로 가서 이 배지를 엘리자베스에게 보여줍니다. 이걸 어디서 구한 거죠? 어떻게 할까? 대답한다를 선택. 어떻게 대답할까? 사실대로 대답한다 선택. 헨리의 집에 잠입해서 얻었다 말해줍니다. 어떻게 할까? 계속 말한다를 선택. 이를테면 조직의 본거지라던가 거기가 어디죠? 라며 관심을 보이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알려준다를 선택. 본거지인 카디츠 거리를 수색했을 때 발견했다네. 카디츠 거리? 거기가 바벨인가요? 오잉? 바벨? 어떻게 할까? 대답한다를 선택. 뭐라고 대답할까? 맞다고 대답한다를 선택. 그러면 엘리자베스가 지금 저 좀 풀어달라고 한다. 모든 걸 말하고 자수할 테니.
하지만 마차는 진작 떠났다며 꿈깨라는데요. 그리고서는 시간이 늦었다며 퇴근을 한다고 떠납니다. 진짜 나빴어, 슈미츠. 해야 할 일을 끝냈으니 문을 터치하여 나가줍니다. 집에 가는 길에 갑자기 불이 나고 그곳은 경찰대가 있는 그곳. 사람이 없을 텐데 불이 났다니 방화인 것 같다는데요. 얼른 불부터 끕시다. 우측에 있는 걸 서로 연결해서 우물로부터 경찰대까지 이어주면 됩니다. 총 3단계로 진행되며 우측 연결 모양에는 숫자가 재현되어 있으니 바위와 나무를 피해 잘 연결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성공! 그 사이 엘리자베스는 사라졌고 반드시 찾아내라고 소리치며 이번 스테이지는 마무리가 됩니다.